냄비를 적당히 예열하고요. 올리브유를 조금 두르고 냄비가 따뜻해지면 버터를 녹일 거예요. 이제 불량에 버터를 잘 녹여줄게요. 버터가 잘 녹으면 미리 준비, 껍질을 벗기고요. 찬물에 10분 정도, 한 두세 번 정도 헹군 다음에 찬물에 10분 정도 담갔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둔 고구마예요. 물론 썰어서 담가도 좋고요. 그냥 통째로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고구마 넣을게요. 고구마 품종은 상관없으세요. 가지고 있는 거 넣으시면 되는데 되도록이면 밤고구마가 아마 농도는 괜찮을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없으시면 밤고구마 사시고 있으시면 가지고 계신 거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사과도 껍질과 씨를 발라내고요. 과육만 준비해서 이렇게 분량을 준비하신 다음에 같이 볶아줄게요. 색이 조금 더 노래졌죠? 어느 정도 완전히 익히지 않으셔도 되고요. 적당히 한 3분의 1 정도 익었을 정도로만 조금 볶아주시고요. 한 3분에서 5분 정도 볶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에 닭육수를 넣어줄게요. 닭육수를 넣고 한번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바로로 끓으면 뚜껑을 닫고 중약불로 줄이시고요. 20분에서 30분 동안 뭉근하게 끓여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재료가 단순할수록 닭육수는 꼭 뽑아서 쓰시는 걸 추천해요. 닭육수 말고 스톡을 쓰면 여기서 맛이 굉장히 좀 여려진다고 할까요? 좀 맛이 굉장히 조금 단순해져요. 그리고 닭육수를 제가 항상 끓이라고 하는 건 아마 이런 간단한 재료들이 들어갈 때 맛을 보시면 왜 그런지 이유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끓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렸다가 뚜껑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줄이시고요. 뚜껑을 닫고 뭉근하게 완벽하게 익도록 뭉근하게 끓여줄게요. 이제 한 15분, 20분 정도 지났어요. 그래서 충분히 잘 익었거든요. 이제 볼에 넣거나 아니면 그냥 블렌더로 갈아줄게요. 이제 블렌더로 살짝 갈아줄게요. 부드럽게 잘 갈아줘서 체에 따로 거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냄비에 다시 담아 볼게요. 이제 냄비에 다시 담을게요. 그리고 살짝 데워줄게요. 살짝 데우실 때 저어주셔야 돼요. 바닥이 툭툭 튀어요. 그래서 화상을 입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저어주면서 들러붙지 않도록 잘 저어주고요. 여기에 꿀과 소금으로 맛을 내줄 거예요. 간을 맞춰줄 거고, 마지막에 생크림이 있으시면 생크림을 조금 넣어주셔도 되는데요. 생크림이요. 생크림을 조금 넣어주셔도 되는데 이건 옵션이에요. 그리고 이건 차갑게 먹어도 맛이 좋아요. 애기들 먹어도 될 정도로 좋고요. 컵이나 그릇에 담아서 시나몬 가루 조금 뿌려주시거나 아니면 잔 같은 데 담으실 거면 스틱을 하나 꽂아서 서브해도 참 멋있어요. 그리고 따뜻할 때는 향이 더 퍼져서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요. 이제 소금 4꼬집 정도 넣어주시고요. 꿀 넣어줄게요. 꿀은 아카시아 꿀 넣어주시면 되세요. 꿀은 알아서 단 거 좋아하시거나 애기들 먹을 거면 조금 달달하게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간단한 요리일수록 식자재 조금 신경 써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닭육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직접 뽑아서 하는 거랑 굉장히 차이가 크니까요. 꼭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생크림을 마지막에 넣어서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스탠딩 지퍼백에 담아서 냉동 보관하셔도 되고요. 꿀 생각해 보시고 꿀 넣기 전에 애기 이유식으로 사용하셔도 되니까요. 꼭 만들어 보세요. 이제 그릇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생크림은 넣지 않았어요. 생크림 넣으면 조금 더 맛이 조금 부드러워지니까 참고하시고요. 여기에 이렇게 시나몬 파우더를 조금만, 많이 하면 안 돼요. 예쁘게 잘 뿌려졌는지 모르겠네요. 실수로 이렇게 뿌린 거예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